아, 이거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하실래요? 아니, 제가 할까요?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Dalio Dalio Nega Baleo Nagasaki.
아, 뭐 나가사키?
뭐 나가사키?
제일 음을 길게 내는 사람은 정국이다. 하나, 둘, 셋.
근데 이게 이렇게 발에서 작게 해도 돼요?
아, 그럼.
갈게요.
가자.
아. 아, 진짜.
007 빵! 007 빵!
으악! 으악!
아, 의학 안 했어. 의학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뭐 하려고 했어?
아니, 코 발라, 코 발라. 코가 안 좋아.
야, 이게 아야. 하야.
얘들아, 1분 남았어. 야, 이씨, 야.
저거 뭐, 저거 저렇게 하면 안 돼.
야, 얘들이 나쁜 거 보고 배워, 그런 거. 어? 뭘 보고 배우겠냐. 뭔가 좀 부끄럽다.
야, 몇 점이냐? 야, 108점이야.
아씨.
저게 진짜 웃겨. 저게 바로 주작이구나.
273.
자, 이제 치울까? 야, 그만 먹자.
아, 아, 정말 그만, 그만 먹, 그만 먹.
적당히 먹어라.
아, 정말 그만, 그만 먹, 그만.
오늘 뮤직뱅크에서 컴백하는 소감이 어떠세요?
아, 컴백하니까 아미도 보고 좋은 무대도 하고 누이 보고 매부 좋고 꽃 먹고 알 먹고 누이 님도 보고 뻥 떴다고 나이스!
정국 씨 움직인 것 같은데 살짝 기분 탓인가요? 기분 탓이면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정국이 맛있겠는데?
정국이
시원하게 먹는데?
정국이.
맛있어요?
아, 움직였어, 정국이.
웃겨주실래요, 정국 씨? 뭐 할 수 있는 건 없나요, 몸으로?
One more time, one more time. 하나, 둘, 셋, 넷. 오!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일곱, 나가면 안 돼! 27개. 얘는 발바닥도 근육으로 돼 있냐? 봤어요, 방금?
아, 정신 좋아요. 야, 이거 마치 고든 램지처럼 조미료를 쳤네요.
아니, 저기까지 갈 필요가 없어.
소금을 치는 듯한 느낌으로. 아, 욕심내지 말라고.
아니, 뭐 여기까지 가서 여기서.
일단이야?
건들.
일단이야?
건들. 자.
아씨.
네.
와, 이건 진짜.
아, 해, 해봐, 해줄게. 이렇게 알지, 집게 알지, 집게.
던져놓고. 던져놓고.
가자.
잡았는데.
스파이는 일어나서 본인이 스파이인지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아, 진영이야? 미안하다, 얘들아.
우리 형이에요, 우리 형.
미안하다.
우리 형이에요.
얘들아, 미안하다.
우리 형이에요. 아, 자랑스럽다, 진짜.
소름이 돋는다. 사진에 신체 일부라도 나오면은 다 마이너스.
와, 진짜 대박이다.
야, 감별사.
야, 난 큰일 났다. 아니, 어차피 틀렸고, 어차피 틀렸어. 어차피 없던 사진이야. 어차피 틀렸고 한 장밖에 없다고. 이게 아!
너 서 있어. 자, 여러분 보세요. 아니, 자, 여러분. 아, 이거 레전드다, 이거 레전드야.
야, 그래도 얘 살았네. 야! 야, 이씨, 야, 이거 진영이야. 야, 이거 뭐 다 숨어있는. 아,
진영이야.
야, 정국아, 들고 와.
진영, 진영.
와, 소름 진짜. 난 진영 믿지 않았었어.
대박이다.
몇 점 마이너스냐? 이 형 군데군데 다 숨어 있어.
근데 4개 취소된 거야?
와.
와.
이러면 몇 점이에요?
야, 이런 박빙인데?
이러면 몇 점이야?
야, 정국이 조용하잖아 지금.
정국이 운다 지금.
정국 내가 봤을 때 유일한 한 자릿수 나온다.
정국이 다리 뜬다.
한 자릿수 나온다.
자, 그러면 이실직고 하겠습니다. 사실 점수를 더 까야 돼요.
뭘 듣고?
내가 차마 말을 안 하고 있었는데.
아야, 정국아, 일로 와봐. 정국아, 앉아봐.
끝났어. 아니요.
야, 정국 아닐 수 있대.
뭐 이실직고도 해야지 근데 씨.
점수 듣고 이실직고 하자.
마이너스 5점.
어? 이실직고 해봐 빨리. 어? 이실직고 해봐 빨리.
아! 설레발 설레발! 와, 조용히 있었으면 얘가 꼴등이네. 와! 세상이 이렇게 무서워. 아, 오래 살고 봐야 돼. 오래 살고 봐야 돼. 야, 14점이 나랑 동점이야.
씨는 최종 점수 7점.
와.
Lucky seven.
We are only seven.
Seven.
아미 여러분들께 뭔가 조언해줄 게 있으실 것 같아요.
사람은 마음만 앞서면 안 돼요. <laughs> 마음이 급하시더라도 차분히 가라앉히시고 끝까지 상고만 끝까지 들어야 돼.
와, 대박이다 진짜.
그래도 이 형은 차마 핸드폰에도 못하네.
핸드폰 했는데 안 되더라.
감정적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요즘 사회는 감성으로 돌아갑니다.
뭐 저는 뭐 친구 없습니까? 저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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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야?
어? 어? 어?
가자.
어? 진씨 이거 보십시오.
아니, 자 보여주시죠. 보여주시죠.
여러분. 자, 이게 차력쇼.
자석인가요?
여러분.
그래, 내가 깔.
진짜. 아, 지금 막 이런 소소한 재미 어때요?
웃음 점수 10점 드리겠습니다.
역시 유쾌한 형이야.
이게 운전대처럼.
음식의 이름이 있나요?
여러분, 이거 보시면 뭐가 생각납니까?
아, 이거 뭐 저는 개인적으로 33 빙고가 떠오르네요.
그렇죠. 그래서 빙고구만.
이 팀은 첫 번째 뭔가요?
저 청결.
청결 두 번째.
접착력이죠.
맨 뒤에 장을 보시면 됩니다. 맨 뒤에 장.
뭐 이런 건 사실
안경 한번 벗어주세요.
오케이, 가겠습니다.
고.
맛있게 먹는 거야. 이거
잘 먹네. 잘 먹네.
자, 90대.
자, 다음.
아니 뭐 얘는 진짜 일부러 먹으려고 그랬네. 얘 잘 먹네. 어?
아, 다음.
Ashley from Las Vegas. What's an English word that you find impossible to pronounce? 영어 단어 중 발음하기 힘든 단어.
Appreciate.
아, 이거.
Appreciate.
Frustrated.
Frustrated.
추러스요? Singularity.
First, 아 맞다.
Singularity.
Frustrated.
뭐 알려주고 해.
괜찮아. 그 자음 하나가 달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세 명 골라주세요.
뭐
저 해볼게요 이번에.
훈민정음 퀴즈.
훈민정음이 안 돼요.
아, 훈민정음.
형 할래요?
나 해볼게.
너 할래? 그럼 우리 세 명 할게요.
쌍디귿 기역.
따귀.
나올 줄 알았다.
나 나올 줄 알았다. 나 급하게 생각했다.
딸기.
딸기. 아니지. 딸기. 그렇지.
똥개.
똥개. 똥개.
아, 똥 안 돼. 나 되는 줄 알았네.
꼬잖아.